안녕하세요. 스포츠 심리학 제1장 스포츠 심리학의 개관. 1. 스포츠 심리학의 정의 및 의미. 2. 스포츠 심리학의 역사. 3. 스포츠 심리학의 영역과 역할. 기출문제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2급 관련한 문제들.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 하위 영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운동 발달, 학습, 제어, 운동 처방. 답은 딱 나오죠. 운동 처방은 운동 생리학에 가깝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라 4번이다. 이렇게 나오죠. 요것도 정리해 드렸으니까 이렇게 눈으로 한번 보시면 돼요. 이 광의라는 말은 넓을 광자를 쓰겠죠. 넓은 의미, 협의, 반대말이죠. 좁은 의미, 협의, 광의. 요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보기 2017년도에 나왔었고요. 보기에 해당하는 스포츠 심리학의 하위 영역은, 보기 볼게요. 인간은 움직임의 생성, 움직임의 생성, 생성과 조절에 대한 신경 심리적 과정과 생물학적 기전, 생성 기전하는 학문이다. 요거 하면 답은 몇 번이 나올까요? 답은 운동 제어, 운동 제어다. 그래서 생성과 기전에 체크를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 이렇게 해놨어요. 운동 제어가 1번, 운동 학습이 2번, 운동 3번이 발달, 운동 발달이 3번. 그래서 제어, 학습, 발달 요거를 조금 이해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제어는 이런 말들이 나와요. 생성, 기전, 원리 규명, 정보처리 이론, 운동 제어 이론, 뭐 운동의 법칙, 협응 구조, 반사와 운동. 그 다음에 운동 학습은 요 습자가 같이 들어가요. 연습, 경험, 반복. 학습하는 거예요. 연습하고 경험하고 직접 반복하고, 네. 직접 관찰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영구적인 내적 과정이다. 영구적인 내적 과정. 발달 과정은 연속적, 계열적, 연속적으로 쭉 이어나가는 거죠. 유전적인 거 나오고, 촉진 성장, 변화에 대한 거. 요거 표 체크 한번 여러분 부탁 한번 드릴게요. 계속 운동건강관리사하고도 연결돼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1. 보기에서 기억에 해당하는 스포츠 심리학의 하위 분야는, 자, 읽어보세요. 야구에서 공을 잡은 외야수는 2루 주자의 주력과 경기 상황을 고려하여 홈으로 송구하기로 결정한다. 그렇죠. 그리고 홈까지의 거리와 위치를 확인하고 공을 던진다. 기억 분야에서는 외야수가 경기 상황에서의 여러 정보를 종합 판단하여 어떻게 동작을 생성하고 조절하는지와 관련된 원리와 법칙을 밝히는데 관심을 가진다. 뭘까요? 제어, 발달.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여기 제어가 돼서 나온 거겠죠. 답은 1번이 될 것 같습니다. 맞죠? 네, 넘어가 볼게요. 다음, 네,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기억은 숙련된, 아까 나왔는데 기억하시려는지 모르겠어요. 숙련된 운동으로 위한, 자, 뭐라고 뭐라고 나왔는데 잘 모르겠으면 직접적으로 관찰할 수 없으며, 아까 연습과 경험, 요거 체크하라 했죠. 연습과 경험. 할 수 없으며, 연습과 경험 뭐예요? 운동 학습이다. 요거 둘 중에 하나겠죠. 학습. 일단. 그리고 아까 뭐라 그랬죠? 제가 영구적이고 내적이다. 답은 1번이겠죠. 1번. 1번. 자, 다시 한번 여기 한번 보세요. 직접적으로 관찰할 수 없고 영구적인 내적 과정이다. 운동 학습. 여기 아까 설명드렸죠. 네, 요거다. 체크해야 된다. 운동 학습, 연습과 경험이다. 영구적인 변화를 유도하는 일련의 내적 과정이다. 다음 운동학습 두 번째 거죠. 운동학습 개념을 옳지 않은 것은, 운동학습은 연습과 경험에 의해 나타난다. 당연하죠. 운동학습은 직접적으로 관찰할 수 없죠. 맞죠? 영구적인 내적 유도가 맞죠? 하나, 둘, 가나다는 당연히 정답. 4번은 무조건 아니겠네. 뭘 나와도 아니겠네. 성숙과 동기에 의한 일시적 수행 변화. 이거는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된다. 요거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세 번째 운동 발달에 대해서 나왔네요. 운동 발달의 기본 가정으로 틀린 것은 운동 발달. 전 생애에 걸쳐 진행되는 불연속적인 과정이다. 불연속적인 과정이다? 아닌 것 같은데 연속적인 과정인 것 같은데 그럼 답은 벌써 1번이 나왔네요. 개인차가 존재한다. 존재하죠. 민감기 또는 결정적 시기가 존재하죠. 환경적인 맥락에 영향을 받는다. 연속적이다. 계열적이고 연속적이다. 이거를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연속적이다, 계열적이다. 요거 항상 운동 발달 세 번째 단계에 맞는 건지 확인 맞죠? 그래서 전생에 걸쳐 진행하는 연속적인 과정이다. 일정한 순서고요. 방향성을 갖고 연속적, 점진적이고 속도는 일정치 않다. 요거까지 정리를 해 두시면 2급에서 크게 지장 없이 문제를 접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14번 시간 좀 드려볼까요? 답이 눈에 보이는 것 같은데요. 운동 발달은 세 번째 거고요. 옳지 않은 것은 분화와 통합의 과정을 거친다. 맞죠? 일정한 순서와 방향성, 예, 같죠. 발달 속도는 연령에 상관없이 기복이 있지 않을까요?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예, 청소년기 넘어가면서 성년기, 성년 시니어 기복이 있겠죠. 유전과 환경, 유전 아까 나왔었죠. 말, 단어, 그죠? 그래서 답은 3번이 아니네요. 답 체크해 보죠. 맞죠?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거. 다음, 운동 발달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운동 발달 세 번째 것도 나왔죠. 바르지 않은 것은 태아기에서 사망까지의 지속적인 연속적인 과정이다. 맞죠? 발달은 연령에 의해서만 결정되지 않는다. 맞죠? 발달은 운동 연습에 의해서만 아닌 것 같은데 답은 4죠. 발달의 속도와 범위는 개인별로 과제의 특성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네, 언제든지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문제네요. 보기의 괄호 안에 들어갈 스포츠 심리학의 하위 영역이 바르게 나열된 것은, 네, 봅시다. 지속적인 운동 참여와 그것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개인의 정신 건강에 관한 분야 연구. 건강 운동 심리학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운동 행동. 나왔습니다. 계열적, 연속적 1, 2, 3번 중에 뭐였다? 3번 운동 발달이었다. 그러면 운동 발달. 답은 몇 번이에요? 2번.
이런 식으로 접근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뭐였냐? 문제 중 요거입니다. 요거. 오늘의 포인트. 요거. 요거 별표, 별표. 무조건 별표. 예, 요거 알고 계시면 건강관리사에 대한 문제도 오늘까지 또 다시 풀어볼 거예요. 문제가 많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문제 우리가 소중하기 때문에 이 정도 맞고 갑시다. 자, 건강운동, 어이구, 예, 나왔죠. 자, 예상 문제네요. 자, 스포츠 심리학의 옳지. 는 좀 빠르게 나갈 테니까, 네, 이것까지 뭐 다 안 보셔도 되는데 혹시 건강운동관리사까지 연결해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답은 라예요. 라. 왜? 광의, 넓은, 협의죠. 협의 의미죠. 왜? 스포츠 심리학이란 스포츠 행동의 한 측면의 운동 행동, 스포츠 수행, 운동 행동, 스포츠 수행의 협의에 관한 겁니다. 협의. 그래서 광의는 일반적인 심리학의 정의를 포괄적으로 연구하는 거, 포괄적으로 연구, 운동 행동에 대한 건 협의, 좁은 의미다. 이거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거 그냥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그냥 풀어보세요. 이렇게 쭉 보시면 돼요. 뭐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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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 과정이다. 내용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 이거 한번 체크해 부탁드릴게요. 4번이고요. 자, 이것도 우리나라 스포츠 심리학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나왔어요. 아시안게임 스포츠 심리학자 연구 등재지, 이것도 맞는 거. 또 예상 문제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다라는 거 그냥 이렇게, 이거는 뭐 다음, 네, 나왔습니다. 자, 보기의 스포츠 심리학의 하위 영역은, 자, 찾아봅시다. 연습, 경험, 직접적으로 관찰할 수 없다. 영구적으로 일련의 내적 과정이다. 다 몇 번? 답은 운동, 학습. 기억하시죠? 이거 무조건 기억하셔야 돼요. 직접 관찰할 수 없다. 영구적인 내적 과정 무조건 체크하셔야 됩니다. 문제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또 예상 문제. 학습의 영역에 가까운 것은 전이가 있을 거고, 피드백, 운동, 기억, 요 세 가지. 기억, 리을, 미음. 답은 나네요. 나.
네, 맞죠. 다음 스포츠 심리학 연구 영역과 역할에서 운동 영역, 운동 발달, 발달을 몇 번이었었죠? 3번이었었죠. 3번 연구 영역은 뭐예요? 여러분 뭐예요? 유전. 바로 나왔네. 유전과 경험, 운동 기능의 발달, 학습 및 수행, 적정 연령, 노령화 등을 연구한다. 그리고 그 역할은 신체 및 근육의 발달과 인지 능력의 발달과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하여 인간의 운동 능력 발달에 어떻게 기여하는 것을 연구한다. 운동 발달은 유전 관련이 있다. 답은 가가 되겠다. 네. 그래서 요거 한번 보고 답 체크했죠. 가. 그리고 또 계속 보는 거예요. 이렇게. 또 유전과 경험, 노령화를 연구한다. 계열적, 연속적이다. 촉진, 변화, 성장 또 보고 가는 거죠. 네. 보기 또 예상 문제인데 여러분 풀어보실래요? 문제가 좀 길어요. 15초 드릴게요. 네. 보기에서 스포츠 심리학의 역할에 대한 설명으로 옳게 연결된 거를 모두 고르시오. 자, 틀린 거를 이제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답이 나오겠죠. A가 다 들어갔네요. 스포츠 심리학 맞네. B, 운동체육. 여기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계열적이고 연속적, 계열적, 연속적은 뭐예요? 운동 발달이 되겠죠. 발달. 이거 땡입니다. 땡. 그럼 B 들어가 있는 거 답은 몇 번이에요? 4번이 되겠네요. 4번. 나머지 볼까요? 학습, 연습과 경험 나왔습니다. 연습과 경험. 두 번째 거였어요. 운동 학습 맞죠? 운동 발달, 근육의 발달, 운동 능력 나오죠? 상호작용, 스포츠 심리학. 이렇게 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또 나왔습니다. 연속적, 계열적, 뭐다? 연속적, 계열적, 운동 발달 세 번째 거다.
그거 저 표 하나만 보면은 이 1장에 관한 개관은 문제가 없네요. 이제 지겹습니다. 이제 이거 글 읽기도. 보기의 내용에 해당하는 스포츠 심리학의 하위 영역은 유전 나왔습니다. 유전, 유전, 유전. 여러분, 유전은 무엇일까요? 유전하면 운동 발달 3번이다. 운동 발달. 그래서 이렇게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운동 발달의 연구 영역이 아닌 것은 1번 유전과 경험, 2번 운동 기능의 발달, 3번 학습과 수행의 적정 연령, 4번 뭐 이상한 거 하나 해놓고, 그죠? 그래서 눈으로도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세요. 유전과 경험, 운동 기능의 발달, 학습과 수행의 적정 연령, 노령화 등을 연구한다. 운동 발달. 볼까요? 맞죠? 쉽습니다. 쉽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이거 외우면 다 풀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운동 발달. 자, 한번 또 풀어보시겠습니까? 이거 2015년도에 나온 문제인데 저 좀 헷갈렸었는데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 하위 영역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운동 제어, 유기체 과제 환경의 상호작용 속에서 나타나는 복잡한 운동행동의 원리를 규명하는 분야이다. 건강운동심리학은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에 영향을 미치는 심리적인 요인을 규명하는 분야이다. 운동학습, 연습과 경험 나왔네요. 그러면 얘는 맞는 거고, 스포츠 심리학, 수행에 있어 영향을 미치는 것을 규명한다. 이것도 맞는 거고. 가난데 아까 우리 운동 제어가 뭐였죠? 기억나세요? 운동 제어, 생성기전, 원리 규명 뭐 이런 게 나와 있었어요. 그죠? 원리를 규명한다 나왔죠. 그러면 답은 나왔네요. 운동 행동 원리 규명. 경기력 향상에 답은 애매하니까 난데 요거 한번 볼까요? 꼭 건강 운동심리학 선수들에 대한 집중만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일반인들의 경기력 향상에 영향을 규명하는 것도 된다라는 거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의의, 자, 마지막 문제거든요. 2017년도에 나왔어요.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 하위 분야인, 이것도 조금 어려운, 이게 딱 이런 거는 정말 건강운동관리사 같은 급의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시기 바래요. 움직임의 반복을 통해 발생하는 신경 가소성의 기전, 운동 기억의 공고화, 응고화를 촉진시킬 수 있는 방법, 동작 중 오차 인식에 예측된 고유 감각 피드백이 미치는 영향, 노화에 따른 선택적 주의 할당 기능의 변화. 답은 뭘까요? 운동 제어예요. 운동 제어. 운동 제어. 자, 운동 제어면 다시 우리 체크하고 하는데 뭐 협응 반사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럼 뭘까요? 답은 3번인데요. 동작 중 오차 인식에 예측된 고유감각 피드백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영향. 그러면 자, 봅시다. 가소성, 반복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럼 이거는 우리가 연습하는 거, 뭐라 그러죠? 연습하고 경험하는 거, 운동 학습, 학습에 관한 거, 그다음에 촉진, 우리 촉진하는 거, 촉진 단어의 밑줄, 발달이죠. 기능의 변화도 운동 발달. 이거는 참고로 좀 알아두시면 여러분들 좋을 것 같아서 정리해드렸거든요. 장기 기억의 4단계, 부호화, 응고화, 저장, 인출. 부호화, 응고화, 저장, 인출. 그 다음에 운동 제어의 3요소, 운동 제어의 3요소, 요것도 중요해서 다뤄드렸습니다. 개인은 개인지동, 개인지동, 개인 인지, 지각, 동작, 능력, 개인지도, 과의안조, 과의안조, 과제, 이동성, 안정성, 조정성, 환경은 조절 환경, 비조절 환경. 다시 운동 제어의 3요소, 개인, 개인지동, 개인지동, 과제, 과의안조, 요거 체크하시고요. 여러분들 좋은 성과 있기를 꼭 빌게요. 요거 꼭 표 체크하셔서 시험에 좋은 결과 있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